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10월 21일 월요일입니다. 네, 오랜만에 워킹 갑오징어낚시 나왔는데요. 요즘 날씨가 참 너무 안 좋습니다. 10월 치고. 네, 오늘도 지금 예보상으로 비 예보가 잡혀있고 지금 옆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 갈 데가 없어서 그래도 왔습니다. 물색 뽀야인 좋습니다. <laughs> 네, 집어등을 켜놨고 채비 맞췄어요. 오늘 장비와 채비 8.6피트 6피트 에멜로드 에깅 전용대입니다. 2500번 릴에 합사 0.85. 채비는 단차 있는 채비, 스냅돌의 12호, 봉돌 4호, 에기는 이카 스토리지 스테액입니다. 지금 여기에 가비 하신 분들도 계시고 풀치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네요. 약간 옆에서 보는 뒷바람 정도 될 것 같아요. 열심히 던져 보겠습니다. 원래 지금 갑오징어 시즌 피크죠, 피크. 네, 근데 날씨와 비, 바람, 네, 모르겠어요. 나올지 안 나올지는 던져 보겠습니다. 화이팅! 항상 네, 이렇게 첫 캐스팅을 던지고, 첫 캐스팅을 하고, 첫 캐스팅에 갑오징어, 이제 대상어종 갑오징어잖아요. 한 마리 나오면 좋겠지만, 네, 있으면 나온다, 안 나오면 없는 거라 생각하고 저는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뭐 말 그대로 있으면 나오겠죠. 안 나오면 없는 거고, 있는데 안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갑오징어들이 배가 부른 거죠. 먹이 활동을 안 하고. 아, 괜히 이리 왔나? 딴 데 갈까 고민 많이 했어요. 차를 대놓고 비가 오면 차로 막아서 낚시할 곳이 어디 있는가? 한 군데, 두 군데, 요거 포함해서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가까운 곳으로 왔는데, 입질이 없네. <clears throat> 왜 그럴까? 왔다, 왔다. 히트. 와, 입질이 없네. 그런데 바로 와버렸어. 쪽쪽 빨아버렸어. 헤이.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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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어머, 뭐 계란이 나와버렸. 자, 오늘 첫수입니다, 여러분. 첫수. 첫수인데 작네요. 계란이 나와, 계란이. 입질 없다는데 이것이 바로 와보네요. 나라 놓아라. 자, 오늘 첫수.
얘가 지금 물이 빠져서 높습니다. 잘 가. 한 번만 더 던져보고 에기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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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와, 오, 크다 이거는. 오, 얘는 좀 된다. 처음 거보단 커요. 오, 자, 어휴, 요놈이 아까 입질했을까? 얘는 킵해도 되겠다. 얘는 킵하겠습니다. In my 진실의 방. 킵할게요. 쪽 빨았어. 밑에서. 이제 두 마리 잡았지만, 네, 일단 꽝은 면에서 마음은 편하고, 저 두 마리 잡았거든요. 두 마리 다 입질을 시원하게 했습니다. 제가 표현하기를 쪽 당기는 입질인데 저는 쪽 뽀랐다고 <laughs> 하지요. 네, 쭉 가져가는 입질을 했어요. 아까 못 먹는 입질도 그런 입질이었어요. 다시 말하자면 입질이 시원시원합니다. 오늘 걱정했는데요. 그래도 꽝면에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철수할 때까지. 지금 이제 들물, 들물, 들물. 저는 개인적으로 그 두 종류는 날물 좋아하는데 들물입니다. 네, 비가 오고 있어요. 근데 많이 예보상에도 많지는 않으니까 괜찮아요. 지금 차로 저거 카메라도 막아놨고 좋습니다. 예보상으로 이렇게 심한 바람이 아니었는데. <clears throat> 오오오, 하지마. 불안하잖아. 헤헤, 하지 마라. 여러분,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 되겠네요. 비 때문에 안 되겠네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낮에 워킹 하겠습니다. 이게 안 되겠어. 여기서 끝내야 되겠어. 이게 비가 더 옵니다, 지금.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10월 22일 화요일입니다. 네, 워킹 갑오징어낚시 나왔습니다. 아, 날씨, 네, 어젯밤에 워킹했는데 비 엄청나게 와버렸죠. 네, 오늘 지금 시간이 12시 32분인데요.
거의 이제 오후 5시나 6시까지 비 예보가 없습니다. 근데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네요. 물색 탁합니다. 어제 워킹했던 방파제, 네, 끝으로 와봤어요. 어제 두 마리 올려봤는데 오늘 <laughs> 상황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네, 단차 있는 채비, 봉돌 4호에 에기는 마카라 에기입니다. 2.25. 지금 맞바람이 불거든요. 네, 봉돌이 지금 5까지 안 들고 왔어요. 지금 4호를 해보고 바람을 못 이기면 5호까지 써보겠습니다. 화이팅! 워킹할 때 가장 좋은 바람은 뒷바람이 제일 좋습니다. 맞바람도 그나마 괜찮고, 그 다음에 옆바람이 쥐약이죠, 쥐약. 라인이나 이런 게 날려버리니까 이쪽에서 하는 게 훨씬 낫겠다. 이게 낫겠다. 원투 하신 분들하고만 안 걸리면 되지. 여기도 가끔씩 쭈꾸미가 나오긴 하는데, 아우, 바람, 비, 바람. 아, 진짜 이 좋은 10월을 다 보내네. <clears throat> 날씨가 이래가. 뭔가 히트, 뭔가 히트. <laughs> 뭐가 묵직한데? 너무 묵직한데? 갑이다. 나이스. 오늘 첫 수가 나오네요. 자, 그나마 킵해도 될 만한, 예, 일단 킵해 놓겠습니다. 오늘 첫 수. 나 잘못 봤나? 한시, 거의 만조네요. 아, 날물은 여기서 힘든데. 해봐야죠. 아, 지금 만조네. <clears throat> 착각했네. 거의 2시쯤 만조인 줄 알았는데. 이제 바로 날물이겠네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날아가구나. 그래서 그냥 형님 일요일 핑계 대고 안 갈랍니다 그랬지. 와, 우와, <laughs> 참나. 우와, 저 붙은지 몰랐거든요, 솔직히. 여러분, 쭈꾸미 나온다 그랬죠, 아까. 예. 이야, 너 뭐니? 주일. 저 솔직히 붙은지 몰랐어요. 네, 약간 묵직하긴 했는데, 풀이나 풀떼기나 이런 건 줄 알았는데. <laughs> 내항 쪽은 완전히 똥물입니다. <laughs> 원래 내항이 <clears throat> 물색이 좋아야 되는데 왜 그렇지? 아, 민물, 민물. 저 민물 나온 데서 민물을 퍼부었구나. 아하. 조류가 방금 했던 곳은 와, 콸콸콸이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조류가 약한 곳으로. 근데 뻘물이네요. 뻘물이네요, 뻘물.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너무 세요, 조류가 지금 바깥쪽이. 이동. 이동, 이동. 그냥 마을에서 쇠사슬을 쳤어. 근데 안에 저렇게 차들이 돼 있는데 쇠사슬 쳐본 거야, 그날. 동네 사람이 뭐 어촌계장이나 누가 쳤겠지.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마침 그 안에 그 <clears throat> 고물 수거하러 다니신 분이 계셨어. <laughs> 그 양반이 산소로 쇠사슬을 다 잘라버렸어. 너 에피소드 이야기 줬다. 산소로 다 지져버렸어. 지금 날물이잖아요. <clears throat> 슬로프 가서 아까 오랜만에. 아, 슬로프 캐스팅 할 때, 보팅 하시네. <laughs> 와, 오늘 복병이 너무 많다. 딱 캐스팅 자리에, 저기 뭐냐, 보팅을 하시네요. 예, 제가 이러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예, 이러고 싶어서 그랬어요. 자, 여기서 해보죠. 물이 센가 안 센가 한번 봐보고. <clears throat> 자, 포인트 옮겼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만남의 광장이죠. 네. 여기도 명물 자국이 있네요. 근데 조류가 좀 셀 것 같아요, 여기도. 쭉쭉 뻗어나가네요. 그래도 여기서 이제 끝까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야, 쓸려, 쓸려. 쓸렸어, 쓸려. 네, 쓸려버렸네요. 합사가 이렇게 짱짱한데 아까는 쓸리고 지금은 박혀버렸죠. 야, 역시 고흥만이라. 우와, 또 터졌어. 우와, 뭐야. 아니, 아무것도 못하고 채비 두 개나. 와, 또 걸렸다, 또 걸렸어. 와, 여기가 날씨가 이러니까 그래요. 근데 제가 좀 또 물때를 잘못 보고 왔어요. 들물이 왔었는데 날물이 와버렸어. 날물이었으면 저기 애수나 이런 데 가야 되는데 녹동 가기 싫고. 이 두족류낚시 하면서 밑걸림 많이 생기죠. 근데 오늘 유독 많이 생기네요. 아깝습니다. 참고로 저는 왕눈 얘기를 떨굴더라도 아까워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오늘 유독 지금까지 채비 손실 워킹하면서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제 낚시 낚시 인생 중에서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근데 생각보다 없네, 먹물 자국이. 요건 최근에 잡은 것 같고, 먹물 자국이 많이 옅어졌네. 여기는 근데 찌낚시 하신 분들이 많아서 밤에 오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자세가 안 나와서 아까 열하고 일하고 있는데 입질이 오더라고요. 잡고 쳤는데 가버렸어. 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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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와. <laughs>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왔어, 왔어. 와, 여러분 인간 승리 아닙니까? 예. 왔어, 왔어. 에, 히트. 아, 인간 승리죠. 채비를 몇 개나 해먹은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수심이 깊어요.
예, 드디어 왔어. 아이고야. 그래, 입질 아까 두 번 받았잖아. 아까 잡은 거, 여러분 다른 포인트 잡은 거 방생했어요. 불쌍해서. 근데 아까 놔준 놈 같다. 아, 근데 아까 그 놔준 놈보다 더 못생겼네. 예. 와, 이거 뼈가 깨졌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싱갑 해보자. 뼈가 깨졌어. 그래, 잘 가고. 에이, 고맙다. 히트. 아, 뭐 붙어 있었어요. 지그시 따라왔죠. 나이스. 오, 힘쓴다. 오마, 묵직한디? 갑이다. 나이스. 갑오징어입니다, 여러분. 피딩 타임인가? <laughs> 사이즈 좋네. 오, 사이즈 좋다. 우와. 그나마 괜찮네요. 오, 사이즈가 괜찮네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싱갑 보자. 뭐야? 문어인가? 아니, 문어치곤 작은데? 뭘 꽉 붙잡고 있었어요. 쭈꾸미인가? 예, 와, 여러분, 우와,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나와버렸네요. 우와, 올해 첫 낙지입니다. 이건 제가 바로 먹어보도록, 제가 이건 킵할게요. 먹어야 됩니다. 이건 제가 먹어야 돼요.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낙지, 낙지. 오, 맛있겠다. 내꺼! 10월 22일 화요일 워킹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까 영상 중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물때, 조류, 들물 날물 계산을 잘못했어요. 첫 포인트에서 그나마 얻어 걸린 갑오징어 한 마리, 쭈꾸미 한 마리 잡고 조류가 너무 세서, 여기는 이제 공만 방조제거든요.
저는 만남의 광장이라고 표현하는데, 아까 첫 포인트하고 지금 여기 포인트는 제 개인적으로 들물에 오는 포인트인데 말물에 와서 낚시해 봤습니다. 지금 사리때죠? 아닌가? 내일부터 물이 꺾이는데, 오늘 채비 손실이 너무 많았습니다. 조류가 세면 채비 관리가 조금 힘들어서 채비 손실을 많이 했는데, 그나마 그래도 네, 갑오징어 얼굴 두 마리 맞네요. 참고로 이 포인트는 좋습니다. 바로 차 대놓고 차 바로 앞에 있거든요. 1초 포인트네요. 1초 포인트. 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들물에 오십시오. 특히나 사리 때는 들물에 오시고 조금 전으로는 아무 물때나 상관없습니다. 네. 갑오징어는 있습니다. 제가 두 마리 잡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시면 쭉쭉 뽑아 올리시겠죠. 하지만 참고로 밑걸림이 심합니다. 네. 다행히 어제 밤낚시, 오늘 <laughs> 주간낚시 꽝 면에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진실의 방은 낙지 한 마리 끝. 냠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낙지. 올해 첫 낙지.